대구 파티마병원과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 대구경북지회가 어제 소아암과 백혈병 환아 통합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백혈병 소아암 환아 지원 사업과 보유시설과 인력 운영 등에서 서로 도울 계획입니다. 대구 경북지방병무청이 도시철도 이 호선 영남대 역사에서 찾아가는 병무홍보의 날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시민과 영남대 학생들에게 병역 판정 검사부터 입영과 병역 이행 과정 등을 설명하고 병무청의 다양한 사업을 소개했습니다. 구미시 농업기술센터가 구미시 낙산리 농가에서 양파 수확 작업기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시연회에서는 양파줄기 절단기와 양파 수확기 등 기종별 양파 수확 농기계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기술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농협은행 대구영업본부가 대구 두류공원에서 취약계층 어르신 천이백여 명에게 무료급식을 제공했습니다. 무료급식 활동에 참여한 농협 두레봉사 단원들은 적십자사 대구지사에 급식 후원금 이백만 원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